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메이플스토리 데몬슬레이어 편입니다. 데몬슬레이어는 마가티아까지 요구는 안 한 것 같아. 마가티아까지 보자. 길드 잠깐 보고 갈까요? 길드 뭐 자를 사람 있나? 자, 신청자는 11명 있는데 나간 사람은 없고 자를 사람이 있는지 봤는데 자를 사람이 없네요. 데몬 에어컨님은 좀 위험합니다. 조금 있으면은 잘릴 가능성이 있어. 자, 지금 데몬슬레이어하고 메르세데스하고 엔젤릭 버스트하고 진도가 비슷해서 특히 마가티아는 뭐 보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필수 퀘스트만 빨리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토리 레벨도 엄청 올려놨어 지금. 자, 퀘스트. 마가티아에서 뭐 카슨을 만나라고. 자, 연금술을 연구한 뭐야, 만나자마자 반복이야. 또 뭐야? 자, 마가티아의 물은 연금술 약품들이 지하수로 흘러들어가 많이 오염돼 버렸지. 5월에 이슬 15개 갖고 와. 자, 매드. 너 처음 보는데? 이자가 매드인가 본데? 처음 보는 게 당연하죠. 마가티아 오늘 처음 왔거든요. 그럼 외지인? 네, 나한테 무슨 볼일? 자, 제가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어서요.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지 뭐예요? 무슨 말이야 이게? 흥미로운 이야기? 그게 뭔데? 연금술 금단의 비급에 대한 이야기? 그게 뭔 소리야? 아, 당황했다. 지금이 기회네. 정말 몰라요? 어둠의 힘이 깃들어 있다고 하던데. 난 그런 거 몰라. 자, 표정을 보아하니 제 입으로 불기세군. 정말요? 자, 몰라, 몰라. 카슨한테 물어보던가. 자, 큐브 슬라임 15마리. 자, 카슨을 만나라고 한 거죠, 지금? 이게 지금 필수지? 비급 매드가 그런 소리를 했는가? 뭐, 당신이 알 거라고 하던데. 자, 네가 어떻게 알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큰일이야. 자, 안 그래도 그 비급이 사라져서 매드에게 가볼 차였는데 같이 가겠는가? 아이, 또 왔다 갔다 한다 또.
자, B급을 도둑 맞아? 이런 이런. 그 내용이 뭔데요? 자, 내용이 중요한가? 되찾는 게 중요하지. 지들이 잃어버려 놓고선 누구한테 신경질이야. 자, 범인을 무사히 잡길 바라요. 잠깐만 기다려. 왜요? 좀 찾아주지 않겠어? 예, 안 할래요. 그러지 말고 찾아주게. 찾아만 준다면 B급의 내용을 보여주겠네. 자, 브로커 한이 수상한 연구소를 봤다고 그래. 5분 후에 무릉도장 시즌이 종료된대. 자, B급을 찾다 보면 오르카를 찾을 수 있겠지. 뭐 알았어요. 연구소 201호 조사. 퀘스트. 잠깐만 좀 비우고 가자. 버릴 건 버리고. 소비상인. 귀환 주문서가 좀 없더라. 귀환 주문서 한 50개 사고요. 40개 사고. 판매. 여기서 지금 엄청 많이 해가지고 호문스큘러의 흙이 엄청 많네. 이거 좀 비우고 가자. 되게 많네. 장비도 뭐가 많던데. 별 도움 안 되는 장비. 팔고 가자. 장비상인 어디갔어, 아가씨? 아줌마인지 아가씨인지. 장비상인. 자, 이거 뭐야, 이거. 판매. 당근 귀걸이. 당근 팔고요. 옐로우 스퀘어. 다 팔아버려. 다 뭐 성능이 안 좋잖아. 지금 뭐 갖고 있는 것보다 다 안 좋아. 이거는 같은 성능인데 하나 갖고 있어 볼까? 샤이닝 스타? 다 버려, 다 버려, 다 팔아버려. 필요 없어. 이래야 좀 깨끗해지지. 저 뭐야. 자, 저건 받고 가야죠. 브로커, 아이씨. 브로커 한씨. 자, 브로커 한. 자, 벌써부터 반복이야. 지도. 또 있네. 자, 브로커 한. 호문쿨루 15마리. 퀘스트는 많은데 뭐 필요 없어 다. 자, 201호에서 브로커 한이 수상한 연구소를 봤다고 그래. 201호 가보겠습니다.
데몬슬레이어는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아직 키 배치도 내가 다시 안 했구나. 잠깐만요. 또 이거 뺐다가 다시 꽂아야겠어. 화면하고 소리가 잘 안 맞아가지고요. 다시 좀 조정을 했고요. 뭐 해오롱이 많아가지고 지금 뭐 지나가는 길에 아무나 잡아 죽여도 다 퀘스트야. 아, 이걸 누르고 있으면 된다고 그랬지? 맞아. 괜히 막 연타해서. 여기네. 자, 여기가 수상한 연구소, 여긴가? 수상한 연구소가? 뭐, 누가 저기 갇혀있어. 엘리야. 여기가 수상한 연구소인가 보네. 아, 얘 이름이 엘리야였구나. 어쩐지 연구소 안에서 익숙한 기운이 느껴져. 유리관 안에 누가 있는데? 수! 수가 여기 있다는 건 오르카가 여기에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건가? 대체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너? 오르카가 나타났어요. 네가 어떻게 여길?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그보다 수우는 어떻게 된 거죠? 어째서 이런 모습으로? 네가 알 바 아니잖아. 오르카 너희 배신자 주제. 막 싸운다. 나는 당신이랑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수우가 저렇게 된 건 모두 다 너와 영웅들 때문이야. 삐용삐용. 수우가 그들에게 당했나? 그건 그렇고 가지고 갈 비급이 그 모양이니 가서 알려줘야겠다. 비급을 뭐 봤어? 뭐야. 뭐 스토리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 게임이. 그래도 대충 앞뒤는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일단은 마을로 돌아가 봅시다. 자, 카슨. 불타버렸다고? 그래, 차라리 잘된 일인지도 모르지. 뭐 중요한 거 아니었어요? 그 비급은 애초에 제일 중요한 내용이 비어 있었던 거야. 비어 있었다고요? 자, 매드는 몰라겠지만 진짜 비급은 정확히는 내가 가진 반쪽은 내가 태워버린 지 오래야. 자, 마스테마 기다리는구만. 말이 많아졌군. 어서 가보게.
뭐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우리를 귀찮게 한 거잖아요. 어? 다 싸그리 없애버려야 되는데. 마스테마! 자, 그분 확실히 스우님이셨죠? 어떡하다 그런 모습으로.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스우가 영웅들에게 당했나? 마스테마도 보지 못한 거지? 네, 저는 서신을 전하고 기습을 당해서. 그렇군. 생각해보니 검은 마법사가 봉인되었으니 그날 서신을 잘 전달해줬구나. 당연하죠. 아가씨 부탁이었으니까요. 자, 고맙다는 인사가 늦었네. 정말 고마워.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자, 매드님의 연구실에 블랙윙이 잠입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매드님이 아가씨에게 도움을 요청. 자, 매드. 비금 얘기는 카슨에게 들었어? 자, 괜찮나요? 뭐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자, 저한테 뭘 원하시죠? 휴머노이드 A한테 가봐. 자세한 거는. 자, 어쩌고저쩌고 뭐 부품을 갖다 달래요. 뭐가 필요한데? 전설다발 18개. 오케이. 필수 퀘스트죠? 자, 이번 편에서 마가티아 그냥 끝내고 아리안트로 갑시다. 마가티아는 뭐 여기서 레벨도 많이 올라서 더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전설다발 얘네들이지. 이거 많이 올라가지고 여기서부터 자동사냥. 핑크 악용이 있기 때문에 알아서 다 잘 갖다 줄 겁니다. 인벤토리가 뭐 벌써 가득 다 갖다 버렸는데 여기 아 이거 조금 조금씩 버려 이런 거 씨. 돈도 안 되는 거. 비커도 갖고 오라고 그랬나? 버려. 자, 봐 싸워. 야, 쓸데없는 거 다 버려버렸어. 강화 미스를 밑에도 좀 잡을까? 길드전 종료됐구나. 메카닉 길드전 하고 있었는데.
엔젤릭 버스터하고 데몬 슬레이어는 제가 봤을 때는 뒤로도 레벨업이 괜찮게 될 것 같고요. 메르세데스는 한 레벨 한 60, 70 이상 넘어가면 레벨업이 쉽지 않을 것 같아. 자동 사냥이 별로야. 야, 계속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지금 51이니까 이 동네 애들 레벨보다는 비슷하거나 조금 높거나 그러죠. 이 정도는 돼서 가야 돼. 왜냐면은 아리안트 가서 보스 그 양반이 60 몇까지 올려서 가야 될걸? 아니었나? 아니 잠깐만. 걔들 그래 죽여 걔까지. 자, 두 개만 더 있으면 되네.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날아서. 짠짠짠짠짠짠짠. 자, 휴머노이드 A. 자, 부품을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장난 곳은 고쳤는데요. 근데 왜? 무서워. 저장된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는 부족한 전력을 공급해줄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자, 콘센트 18개 빨리 구하러 갑시다. 휴. 얘네들이죠, 얘네들. 네오 휴로이드. 얘네들이 경험치도 꽤 주는데? 아니네, 225밖에 안 돼. 내가 레벨을 너무 올려놨구나. 아, 콘센트 그리고 몇 개 있었네요. 아유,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아주. 됐어, 됐어. 더 이상 살생은 무의미해.
자, 네오 휴로이드한테 콘센트를 받아왔으니까 휴머노이드 A한테 주면은 전력이 공급이 완료돼서 물건을 훔치러 온 사람은 이베흐였어요. 이베흐씨? 그게 누군데? 블랙윙 간부 중 한 사람, 매드의 제자. 그리고 훔쳐간 물건은 영혼석을 만드는 기계인데 그걸 가지고 아리안트로 갔지요. 아리안트는 연구소 200유로를 통해 아리안트 서문 밖으로 나가서 보이는 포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뭐야, 벌써 그냥 가는 거야? 진짜 금방이네. 반복은 됐고, 오염된 물, 큐브 슬라임, 호문쿨러. 아니, 그냥 가. 다 필요 없어, 저런 거. 슈슈슈. 너희들은 운이 좋은 줄 알아. 안 그랬으면 싸그리 다 또 죽여야 되는 건데. 형이 좀 귀찮다, 야, 싸우기가. 아, 쟤네들 점프를 못하게. 자, 아리안트 서문밖 진짜. 뭐야, 한 15분 만에 와버렸는데? 자, 아리안트에 왔네요. 자, 누구 만나야 돼? 자, 만나서 A까지 한번 해봅시다. LS카. 아니야, 다음 편에서 얘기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티아 뭐 깔끔하게 대충 끝내고 넘어왔습니다. 아리안트로. 자, 우리 공식 사자성어 한번 하고 갈까? 선라후뷰, 선조와 후시청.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